와, 스컬!
조용히 해, 임마. <laughs> 이 게임을 또 추천해준 사람이 있더라고. 뭐야, 야, 게임 멈췄.
아, 그거 아니야. 그거 좀 오래 걸려, 오래 걸려. 기다려.
잠깐만, 소리 좀 줄이고. <clears throat> 뭐냐 이거? 방향키로 움직이네.
튜토리얼입니다.
아, 튜토리얼이요?
스토리도 있어요.
깜짝. 스켈레톤. 니 니틀본. 내 이름이 니틀본이구만. 꼬마해골. 니틀본. 니틀본 어떻게 넘겨? 아, 엔터. 여기 어디 있는 거냐 스켈레톤?
오른쪽 위.
더 이상 움직이. 아, 저거 <laughs> 저거.
<laughs> 저거야.
아, 저거야? C를 눌러 점프할 수 있어.
저 친구야, 저 친구.
두 번 누르면 2단 점프가 가능. 어서 올라와. 싫은데? 뭐 없나 이거? 없네.
확인.
마왕님과 의원들이 인간놈에게 잡혀갔어. 인간이 나쁜 놈인가 보네.
걔 입장에선 그렇지.
내가 대신 마왕님과 의원들을 구해야 한다. 내 다리뼈를 받는다고? X를 눌러 공격할 수 있어. 나한테 남은 시간이 얼마 없나봐. 마왕님과 의원님을 구해줘. 아, 이거 다리뼈로 때리는 거야 이거?
<laughs> 유품이다, 유품.
<laughs> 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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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가자. 어이, 뭐야, 저기야, 저기야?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마녀? 아, 얘가 마녀야? 되게 인간처럼 생겼는데. 마왕님 구한 앞서간 스켈레톤 경비대원 분명 역부족일 것입니다. Z를 눌러 대시를 할 수 있다. 이거 왜 이제 말해주는 겁니까? 아씨 깜짝. 아, 뭐야, 고양이로 나 따라오는 거야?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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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더 이상 움직일 수 없다. 내 머리를 가져가라. 야, 이렇게 머리를 분해한다고? 이렇게?
예. 머리를 교체합니다.
A O S O 스페이스 O. 아, 교체하는 대로 시간 걸리네. 마족 동포들을 구해달라. 얼마시키는 것인지 알아오도록 해라. 이걸 받아. 오, 스크롤 얻었다. 뭐야? 야, 와, 야, 저거 저렇게 들고 다니네? 야, 나도 해골하고 싶다, 야. <laughs> 너무 좋은 게 많잖아. 머리도 분해하고, 저 가방도 있고. 와, 부럽다, 야. S? 아, 머리 던진 곳으로 이동하는구나. 아, 나 해골하고 싶다. 아닌가? 모르겠다.
맞아, 면역 맞아.
아, 잠깐, 아, 조작키 좀. 조작키 좀. 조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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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작. 대가리 던지기. 조작, 조작. 다시 대가리 던지기. 조작, 조작, 조작. 또 대가리 던지기. 아. 야, 머리가 왜 이렇게 세냐, 이거? 대가리 던지기. 아, 아니. 머리 던지기. 회수. 머리 던지기. 야, 머리 너무 좋잖아, 이거.
원래 머리가 최고요.
돌머리요, 돌머리. 어야야야야. 아, 좀 빡세다. 1스테이지 아니었어, 이거?
머리 한번 던지고 또 때리다가 또 머리 한번 던지고. 오케이.
뭐지? 이런가?
살펴보기. 뭐야 이거? 워리어. 몸통 박치기 공격을 가한다. 아, 새로운 머리를 얻었구나. 아, 돌진이 데미지도 주네. 야, 이거 데미지는 좋은데 이거 delay가 너무 긴데 이거. 오예. 야, 저 원거리 공격하는 놈도 있네. 아, 야, 죽을까? 야, 죽으면 처음부터야?
어, 죽었네. 예. 가기 전에 마녀한테 말 걸고 가세요.
무슨 일이죠, 스컬? 나한테 할 말이라도 특성 부여. 아, 이런 게 있구만. 골수 20. 스킬 공격력이 증가한다. 기본 공격력이 증가한다. 공격력 올리는 게 맞을 것 같긴 하거든. 최대 체력이 증가한다. 요거. 가자. 어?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오케이, 새로운 머리. 야, 이번에 체력 엄청 많이 아꼈다. 뭐야 이거? 미노타우로스? 어우, 야, 얘도 좀 delay 기네. 근데 두 번째 타가 데미지가 엄청나게 세구만. 찌르기. 야, 이거 데미지 엄청 세네. 아이, 자리가 머리 던지는 거 너무 마음에 든다. 아, 나도 진짜 해골하고 싶다.
드디어 미쳤니?
어, 안 돼, 피. 오케이. 오케이, 야, 머리 던지기 겁나 좋네. 오케이, 새로운 머리끄댕이. 헌터. 아, 탄도하기 있네, 깨알같이. 이런. 각도 조절은 안 되고. 차지하면은 거의 일자고. A. 거의 산탄이구만. 좋아. 야, 이거 활 겁나 좋네. 별거 아니구만. 뭐야, 보스야? 야, 이러면 보스 잡으면 1챕터 끝이냐?
어, 그 중간 보스야.
아, 이런. 결승용사가? 좋아, 좋아. 이렇게 마무리한 다음에. 맞아, 저예요. 제가 바로 그 용사입니다. 악수는 곤란하지만 사인은 가능합니다. 아, 나한테 하는 게 아니었구나. 뭐야, 넌?
안 그래도 실전 연습용으로 네 녀석이 필요한데 잘 됐군. 녀석이 날 뭘로 보고, 오이씨, 미안하다. 어이, 진짜 미안하다. 아, 진짜. 아, 뭔 놈의 용사가 공격할 각을 안 주냐. 어야, 둘 다 개핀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별거 아니구만. 아, 뭐야, 죽은 거 아니야, 이거? 갑자기 왜 공격해? 야, 이거 버그야, 이거?
와, 쩐다. 버그다.
<laughs> 아니, 씨, 죽었는데 갑자기 공격해서 죽을 뻔했잖아. 나 죽었으면 화났어. 뭐, 이제 1-2로 온 거야, 이제? 이제? 어디까지 있다고, 이거?
그거, 1-3까지 가면 보스를 만나고 이제 2챕터로 갈 수 있고 거기서 3챕터까지.
이런 미친 게임. 이런 미친 게임. <laughs> 이런 미친 게임. 받는 데미지가 10% 감소한다. 공격 속도와 이동 속도 증가한다. 적의 체력을 1 회복합니다. 나쁘지 않구만. 밥도 먹고 갈까? 나쁘지 않구만. 대시 쿨타임 속도가 30% 증가한다. 맛있겠구만. 새로운 대갈박이 아니라 보스네. 아, 뭐 말도 안 하고 선제 공격을. 버르장머리를 보았나? 아, 뭐 버르장머리를 보았나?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진짜 미안하다. 미안하긴 뭐가 미안해. 미안하긴 뭐가 미안해. 미안하긴 뭐가 미안해. 미안하긴 뭐가. 아, 제발 나 이거 잃어버리고 싶진 않단 말이야, 이거.
이거 피가 딸린.
어우야. 어우야. 오늘 위기의 상황에서 제일 집중하는 위기를 기회로. 잠깐만, 굉장히 불안해, 굉장히 불안해. 영웅은 죽지 않아요. 너 임마 그 네가 써놔야 되는 대상 아닌 것 같은데? 와, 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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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1도 살았다? 봤냐? 봤냐? 봤냐?
이야,
공격력이 15% 증가한다. 야, 아까는 25%만 왜 이번에 짜졌어?
저거 랜덤 보상임.
에라이. 뭐 로그라이크가 그렇지 뭐. 자, 새로운 대갈박이 버려. 야, 뭐 바로 깨겠는데 이거.
아직 보스는 만나지도 못했는데요.
<laughs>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내 꿈과 희망을 짓밟지 말라고. 뭐야, 노래 왜 안 나와? 보스니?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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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네가 그 말로만 듣던 보스냐? 그러네. 보스방이네.
야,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보스. <laughs> 아, 좀 미안해요. 미안해요.
할 수 있어!
야, 잡는다, 이마 잡는다! 아. 야. 패턴 좀 봅시다. 예? 너무한 거 아니요? 그 패턴은 좀 보여주고 좀 싸워야 되는 거 아니요? 아.
야,
내 아처가, 내 아처로 진짜 꾸역꾸역 여기까지 왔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응, 이쪽이야. 얼! 미라. 이동속도. 잠깐, 이렇게 바꾸고 챙길 수 있다. 뭐야, 얼마 총 쓰네? 메타 쓰자고 생각나는데? 오케이. 자, 임바로 간다. A 누르면 폭발한다. 메타 쓰자고요, 이거? 원거리. 아, 진짜 사거리가. 아. 폭탄. 아, 좀 힘들구만.
키보드 소리.
아, 힘들구만. 아, 힘들구만. 아. 너프 먹었다는 게 이런 거네?
예.
그래서, 왜 이리 힘들어, 이거. 아, 왜 이리 힘들어, 이거. 아, 잠깐만, 좀만 쉬었다 가자. 아. 왜? <laughs> 웃지 마, 임마. 진지하다고.
<laughs> 운동하는.
아, 너무 힘들어, 이거. 뭐야, 아까, 뭐, 이 녀석, 아이템 좀 샀네, 이거. 아. 좀 살려주면 안 될까요? 아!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야, 왜 힘든데 무기를 안 바꿔?
아, 나 근접 싫어. <laughs> 아! 머리 좀 좋은 거 주세요. 머리 좋은 거. 머리 좋은 거. <laughs> 아, 이거 또 주면 어떡해, 이거를. 뭐야, 야, 쟤는 뭐냐? 폭탄상인가? 안녕하세요. 저 좀 도와주실 수 있나요? 심부름 가는 길이었는데 나쁜 인간들이 계속 쫓아와요. 귀한 물건을 드릴게요. 이벤트구만. 이건 또 내가 전문이지. 아, 미안하다. 전문 아닌 것 같다. 아, 자. 아이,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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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